반갑습니다. 시나브로 문화예술이사 조경혜입니다. 오늘 그냥 탑실이 조용한데 어쩜 이렇게 다들 많이 모였는지 깜짝 놀랐습니다. 사실 이번 주에 5장을 하라고 지난주에 말씀을 하셨지만 이번 주가 저에게는 너무나 피크로 바쁘고 정신적으로 시달릴 거라는 걸 예상하고 있었기 때문에 계속 피하고 못할 것 같다고 얘기했는데 여러분도 아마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무리 피하려고 해도 이거 뭐 10장밖에 안 되는 거를 짬내서 읽지 못하고 2시간만 정리하면 될 걸 안 한다는 게 말이 되냐 막 그래가지고 어떻게든지 2시간을 내보려고 애를 쓰다 보니까 <clears throat> 겨우 읽었어요. 그리고 어제는 이제 이런저런 워크샵을 사실 오늘까지 진행해야 하는 날임에도 불구하고 밤 12시에 집에 들어가서 읽었습니다. <laughs> 잠을. 그래서 화이트보드가 있잖아요. 중요한 단어는 화이트보드에다가 적겠다. PPT가 무슨 소용이냐. <laughs> 라디오도 방송하는데. <laughs> 그래서 오늘은 여기 같은 책을 62쪽을 여러분이 보시면서 라스트 무버 어드밴티지라는 이 장, 5장을 함께 나누어 보겠습니다. 어드밴티지라는 뜻이 무슨 뜻인지 아시나요?
어떻게
티지.
유리하다.
어드밴티지는 1점을 먼저 내는 경기에서 내는 것을 어드밴티지라고 말을 하는 거예요.
네.
그런데 여기서 first mover advantage와 last mover advantage를 말하고 있잖아요. 어드밴티지가 첫 번째 먼저 동작하기 시작한 게 승점이 있다라고 보는 것과 마지막에 제대로 1점을 내는 것이 승자이다라고 말하고 있는 부분에서 뭐가 차이가 났는지 이제 그거를 나누고자 하는 이야기지요.
음, 아니,
5장
뭐, 뭐,
Mover Advantage라고 이렇게 써 있어요. 제가 영어로 쓸 필요 없잖아요. 여기도 한글로 써놨는데.
네.
그러면 last mover advantage에 대한 이야기는 우리가 어떻게 운영을 해서 회사를 우리의 경쟁적 이익을 갖게 하느냐는 거에 대해서 경영 논리를 이야기하고 있는 거고요. 뉴욕타임즈와 첫 번째는 경쟁에서 벗어난다면 독점 기업이 될 수 있지만 독점 기업도 미래까지 살아남았을 때만 위대한 기업이 될 수 있다. 첫 마리를 풀고 있습니다. 이 말은 뉴욕타임즈와 트위터의 가치를 비교해주고 있었는데요. 뉴욕타임즈는 이미 수천 명을 거느리는 중견 언론 회사였고 트위터는 계속 손실을 보고 있는 현재도 2012년 현재도 적자를 기록하고 있는데 트위터의 그 상장 가치가 240억 달러였단 말이에요. 2013년 현재. 그 가치는 뉴욕타임즈의 시가총액보다 12배나 큰 금액이었던 거예요. 과연 이 가치는 어디서 온 걸까? 라고 말하고 있는 거죠. 트위터는 뉴욕타임즈에 비해 12배가 높았어요. 같은 수천 명 가지고 직원을 데리고 일을 하고 있는데 이게 어떻게 해서 적자를 보고 있는 트위터한테 상장 가치가 12배나 늘어 13년도에 12배가 높았을까? 이거는 바로 기업 가치를 어떻게 보고 있는가는 이야기인데 요거는 미래의 현금을 말하고 있는 거죠. 이 미래의 현금이 투자자들이 보고 있는 시각인데 미래의 현금 흐름에서 이 75% 이상의 가치를 여기다가 요 속에서 갖고 있었다는 거죠. 이해가 되죠? 그런데 이건 언제 발생되는 거냐 하면은 63쪽 밑에 보면은 15년 후에 15년을 바라본 거예요. 뉴욕타임즈는 앞으로 어떻게 될까요? 거의 필요가 없어지는 상황이 벌어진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이제 만약에 트위터에 가서 기자 생활할래, 뉴욕타임즈 가서 기자 생활할래? 라고 말하면 여러분 어디로 가겠어요? 뉴욕타임즈 가지. 아직은 뭐 월급도 많이 줄 것 같고 아직은 탄탄하잖아 라고 생각하는데 페이팔은 그거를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네, 아직 15년.
이제 64쪽을 보세요. 거기는 그래프가 이렇게 있죠? 그래프에 쇠퇴 국면에 있는 기업은 그 모양을 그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그림이 나오고 있는 거고, 또 이런 이제 신생 기업의 그래프는 이렇게 그림이 나오게 된다는 거죠. 페이팔이라는 사람이 여기서 위대해지는 거죠. 사업을 시작한 지 겨우 27개월 된 회사, 거기에 대한 평가를 예측하고, 또 2011년에 페이팔도 2001년도에 페이팔도 여기서 마찬가지였어요. 그리고 링크드인과 이제 같은 라인에서 한 번 더 이제 평가를 해봤는데, 링크드인은 중요한 거는 이 회사가 중요한 거는 살아남아야 한다는 거죠. 벤처기업들이. 미래 가치가 이렇게 높아도 벤처기업들이 살아남지 않으면 의미가 없다. 그것을 우리가 중요하다고 보는 거죠. 여기서 예를 하나 들었는데, 우리는 독점 기업이 되어야 한다라는 것과 이제 앞으로 10년 후에도 이 회사가 존속해야 하는 것에 투자적인 안목을 보고 우리가 투자를 해야 한다. 결론은 그렇게 보면 돼요. 그 다음에 67쪽에 독점 기업의 특징을 말하고 있습니다. 거기서 넘어가기로 해요. 독점 기업의 특징은 네 가지로 말할 수 있어요. 독자 기술, 네트워크 효과, 규모의 경제, 브랜드 전략. 이거는 독점기업, 독점기업. 독점기업이 이렇다니까 우리가 회사를 세울 때 반드시 이 특징을 고려해라. 결론. 그러면 이 독점기업 기술, 조금 아까 말한 그런 트위터나 페이팔이 채운 페이팔처럼 독점 기술을 가지고 독점 기업을 가지고 있을 때 독자적인 기술이 있는가? 또 규모의 네트워크 효과를 발휘하면서 운영할 만한가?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 페이스북에 가입하는 사람들이 많으면 나도 페이스북에 가입해야 된다는 뜻이에요. 우리 여긴 뭐가 있죠? 카페.
예.
우리가 커뮤니티로 이용하고 있는 대화의 공간 안에 요 같이 들어가라. 그게 바로 네트워크 효과를 가지고 있는가. 독점 기업이 되려면. 그 다음에 규모의 경제나 브랜드 전략에 대해서 설명해 보겠습니다. 난 왜 네트워크가 먼저 얘기했냐면 네트워크 다단계인가? 이제 이 생각부터 먼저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그게 아니라 우리가 연동해서 함께 할 수 있는 커뮤니티 공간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고요. 첫 번째 독자 기술에 대해서, 독자 기술이 뭐죠? 독자 기술.
자기네만 할 수 있는,
자기만의
예.
자기네만 할 수 있는 그런.
독자 기술은 다른 데서 복제하거나
모방하죠.
복제하기 어렵거나 불가능한 기술.
예.
그 독자 기술이 없이 암만 브랜드 전략을 해도 의미가 없다. 그 뜻이에요. 여기 이제 67쪽 마지막에 밑줄 쫙. 유용한 경험칙 하나를 제시하자면 독자 기술은 가장 가까운 대체 기술보다 중요한 부분에서 10배는 더 뛰어나야 진정한 독점적 우위를 확보할 수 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정말 뛰어나야 된다 이거야, 이 기술이. 10배나. 아마존. 이제 아마존에 대한 이야기가 여기 나오죠. 아마존이 맨 처음에는 아마존이란 이름이 여러분에게 느껴지는 거는 어마어마하고 거대한 강이잖아요.
음.
아프리카의 모든 생태계가 거기 다 녹아있다고 볼 수 있는 거대한 생태계 강인데, 이 사람이 왜 아마존이란 이름을 지으면서 겨우 책 하나로 시작했을까? 그거를 한번 다뤄보는 거예요. 이 사람은 이미 아마존의 꿈을 가지고 모든 게 거기에 생태계가 다 담길 거라는 꿈을 가지고 가장 쉬운 방법, 책으로 시작을 해서 독자 기술을 발휘하기 시작을 한 거예요.
아마존은 <clears throat> 1995년에 출범된 건데 주장하기를 지상 최대의 서점이라고 주장을 했어요. 소매점들이 최대 10만 부 정도까지 재고를 보유할 수 있었던 반면에 아마존은 재고가 필요 없었어요. 아마존 원리를 여러분이 알고 계시죠?
모르는데요.
몰라요?
몰라요.
아마존이 1995년에 출범됐어요. 어떻게 했냐 하면은 책으로 서점, 나는 서점이야 라고 시작을 한 거예요. 근데 이거는 서점인데 재고가 없어요. 왜?
온라인상에서 주문을 받으면
서점이 다 있어요. 어디든지. 서점, 서점, 서점이라고 하는 그 책들의 재고를 아마존에서 플랫폼을 시켜버린 거예요. 여기서는 거래만 일으킨 거고 세계 어디서든지 아시아나 아프리카나 미국이나 주문이 필요한 그 책을 여기서 주문이 들어오면 연결만 시켜주는 거예요. 연결. 가서 여기다 구매. 여기서는 판매, 저기 구매 의지를 구입하면 여기서 구매하는 거죠. 갖다 주는 거죠. 무슨 뜻인지 알겠죠? 여기서 사서 저기다 갖다 주는 거죠. 그냥 그것만 하는 거예요. 여기는 재고가 필요 없죠. 그러니까. 그런데 이런 아마존의 히트를 친 거는 여기에 재고들을 끌어안고 있지만 아주 귀한 책들 있죠. 귀한 책들을 갖고 있는 데랑 또 나중에는 이게 책으로만 시작했지만 점점 비슷한 종목들로 연동해서 확장하기 시작을 한 거예요. 그러면서 생태계가 조성이 된 거죠. 이제 생태계가 이제 무서워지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뭐냐면은 이 아마존은 처음에는 이 서점들이 위기의식을 느끼니까 뭐라고 얘기했느냐 하면은 지네가 무슨 책 서점이야. 서점이란 말 좀 빼. 책 브로커지. 따는 말이 맞죠. 근데 아마존이 끝까지 좋은 거는 이 서점들한테 유리한 무언가를 주었다는 거죠. 못 팔고 쩔쩔매는 책 서점이 아마존을 통해서 판매가 일어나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10배는 넘는 가치를 가지고 있었던 독자 기술이라는 거죠.
노키아 인터넷 태블릿을 여기 이제 10배의 개선을 이루는 방법 중에는 우월한 통합 디자인을 하는 방법도 있다. 태블릿 컴퓨팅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태블릿 컴퓨팅이 뭔지 아세요? 아직 독자 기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마지막으로 태블릿 컴퓨팅. 태블릿 PC 알아요?
예.
태블릿은 수첩이란 뜻이에요. 작은 수첩만큼 작은 컴퓨터인데 그것이 나왔을 때 사람들이 별로 사용을 못했어요. 그러나 인터넷 태블릿은 나중에 애플이 아이패드를 출시했고 통합 디자인을 해버린 거예요. 처음에는 태블릿이 있으나마나한 존재였지만 그 노키아의 인터넷 태블릿은 그냥 사용하는 게 미미했지만 애플은 이 아이패드를 통해서 10배 이상의 개선을 이룬 것 같이 분명한 쓸모있는 물건을 만들어낸 거죠. 아이패드로. 그걸 예를 들었고요. 이제 네트워크 효과에 대해서 한번 아까 말한 것처럼 양방향 통신 네트워크를 통해서 페이스북은 처음에는 하버드대 사이들에서 이제 사용되었던 거지만 마크 저커버그가 했잖아요. 수업을 함께 듣는 친구들이 모두 가입할 수 있게 구상되었을 뿐 지구상의 모든 사람을 끌어들일 수 있게 디자인한 건 아니었어요. 그러나 그 네트워크 방식으로 우리 회사, 기업 경영 이런 것들이 통신 네트워크 또 작은 네트워크 규모들이 모여져서 큰 네트워크를 꾸며나가는 것, 이렇게 해서 네트워크 효과를 점점 발휘하는 게 지금은 나비 효과처럼 돼버렸죠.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규모의 경제로 넘어가면요. 신생기업이, 독점기업이 규모가 커지면 점점 강해지잖아요. 이게 훌륭한 신생기업이라면 처음 디자인할 때부터 우리는 어떻게 대규모로 성장할 것인가 그 잠재적 꿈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고정비를 분산하고 하는 그런 어떤 규모의 경제에 있어서 극적으로 누릴 수 있느냐? 그거를 독점 기업이 가지고 있어야 된다. 결론 그거고요. 브랜드 전략으로 넘어갈게요. 제가 여기서 브랜드 전략은 이제 브랜드만 가지고 실질적인 게 없으면 위험한 전략이다라는 걸로 이제 결론을 내리고 있어요. 애플은 양쪽으로 보유하고 있는 독자 기술들이 한데 어우러져서 한 거지, 사람들이 애플을 가지고 지금 많이 모델을 삼고 있잖아요. 애플. 근데 얘가 어떻게 해서 브랜드화 됐는가? 그래서 이제 다루고 있어요. 다른 데서는 애플처럼 이것도 저것도 저것도 해보지만 알고 보면 애플은 이 작은 하드웨어의 브랜드, 소프트웨어의 브랜드, 그런 자체 콘텐츠들을 계속 연동연동해서 애플리케이션을 가지고 한가운데 모아버린 거예요. 애플리케이션이라는 것을 개발하는 사람들이 수천 명이 된 거죠. 그래서 세계적인 사람들이 애플의 그 애플리케이션에다가 목숨 거는 거예요. 이게 바로 네트워크 됐기 때문에. 애플리케이션을 만들면 나는 애플 속에 하나 들어가는 거고, 이 애플의 애플리케이션은 <clears throat> 확장성이 있어요. 사람들이 앱 하나를 개발하면은 그 속에 들어가고 이게 점점 확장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애플리케이션도 애플 속에서 그걸 만들어서 접목만 하면 나는 그 안에서 그 모든 걸 같이 누리는 거죠. 그래서 애플리케이션의 그 영합체, 이게 바로 애플의 큰 소프트웨어 장점이고 하드웨어로 연동시켰기 때문에 브랜드가 큰 거대한 브랜드가 된 거죠. 여기서 확장 확장 그러는데 마지막 독점기업 세우기로 넘어가잖아요. 독점기업 세우기로 이제 넘어가면 어떻게 세우느냐. 이제 지금은 독점기업의 특징을 가지고 아까 네 가지를 말했지만 이제 어떻게 세우느냐. 세우기. 그래서 몸 작게 시작해서 크게 키우기. 작게 시작해서 독점해라. 두 번째는 몸집을 키워라. 세 번째는 파괴하지 마라. 네 번째는 끝났어요. 이렇게 하고 그 마지막으로는 라스트 무버가 되라. 이게 이걸로 끝나는 거예요.
You are last mover advantage.
First mover보단 last mover의 중심을 둬라, 이 말인데요. 게임 하나입니다. 작게 시작해서 독점하라는 아까 김영호 선생님이 말한 바로 그거죠. 한 알만 주세요. 한 알, 쌀 한 알. 그런 다음에 나중에는 쌀 두 알. 이 쌀 알 한 알이 두 알이 됐다가 나중에 몇 가마니가 되는, 이게 바로 작게 시작해서 독점하라, 이게 내용이고요.
그러니까.
몸집을 키워라라는 거는 시장 확장 순서를 제대로 정하는 일이라는 거죠. 처음에는 특정 틈새 시장을 지배하고 그 다음엔 인접 시장으로 확장해서, 아까 아마존처럼 책으로 시작해서 나중에는 사람들이 그 고유적인 그 취미, 취향을 갖고 있는 인형이라든가 이런 것들로 확장해 나가면서 점점 그 시장을 넓혀 나가는 인접 시장을 키웠다는 거고요. 파괴하지 말아에 있어서는 서로 이런 단어가 이제 있어요. 파괴적 혁신. 이 단어를 신생기업이 과연 따라해야 되느냐? 요걸 질문하고 있는 거예요. 파괴라는 말은 좋지 않은 뜻이라는 거죠. 그럼 어떻게? 파괴라는 거는 상대의 기업을 자꾸 공략해가지고 우리가 더 잘했어, 잘났어 라고 말을 하면서 그 파괴를 시키면서 내가 일어서려고 하는 그런 자세거든요.
음.
그런데 이 파괴적 혁신을 통해서 망했던 냅스터라는 기업이 있어요. 냅스터는 nap이 낮잠이라는 뜻이잖아요. 냅스터. 공부 시간에 공부 안 하고 낮잠만 자는 친구들을 napster라 그러고, 냅스터는 말썽쟁이라는 뜻이거든요.
자는
그래서 냅스터라는 이름을 지은 그 게이머가 숀 패닝과 숀 파커인데, 게임의 음반산업. 그때 음반산업의 위협을 느낄 만큼 업계를 확실히 어지럽혔어요. 그러나 그 사람은 그 파괴적 혁신의 다른 데를 자꾸 파괴를 시킴으로써 그 기존의 질서를 무너뜨리고 유익을 주지 않았기 때문에 2년 후에는 파산 법정에 서 있을 수밖에 없게 되었다는 말이고요. 근데 반면에 여기서 이제 페이팔이 자기 자랑이 나와요. 페이팔은 똑같이 파괴를 했죠. 인터넷 비자로만 할 수 있었던 일을 어디 인터넷으로도 물론 결제를 할 수 있게 온라인 시장을 확장시켰다. 근데 여기서 확장이란 말이 나오는 거예요. 파괴가 아니라 확장을 시켰기 때문에 그 파괴는 다른 데에다 유익을 줬다는 거죠.
자,
기존 시장에다가. 그래서 비자 시장이 파괴가 된 것 같았지만 결국은 온라인 시장을 워낙 크게 그 결제 시장을 키웠기 때문에 여기에도 유익을 준 결과다. 그럼 여기에서 확장이란 말이 나오는데 여러분한테 게임 하나 낼게요.
퀴즈.
네, 퀴즈.
예.
아, 이거는 벌써 답을 주거나 다름없어요.
예.
왜냐하면 확장이란 말을 가지고 키워드를 갖고 있으니까.
예.
점이 9개 있어요. 선 4개로 이 점을 다 연결시켜
보세요.
그게 무슨
X하고 하나, 둘, 셋, 넷.
직선 4개로 하는 거예요?
하나, 둘, 셋.
직선으로 하면?
하나, 둘, 셋. 여섯 개인 거예요.
선 4개로 선 4개를 그어서
네. 아홉 개. 아홉 개 연결하면.
연결해 보세요. 숙제입니다. 끝!
네, 하나, 둘, 셋, 넷.
선 4개?
이상입니다.
네.
아니, 무슨 얘기?
점 9.